아, 여기는 인천대공원 만의골에 있는 나눔 콘서트장이에요. 여기서 이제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이렇게 김경민의 라이브 콘서트 듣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불이웃 돕기도 하고 해요. 그래서 인천대공원 오시면 만의골 오셔서 김경민의 라이브 많은 시청 바랍니다. 마이더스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언젠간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
보고 싶을까?
비에 젖은 풀잎처럼 단발머리 곱게 빗은 그 소녀, 반짝이던 눈망울이 날 마음에 그 사랑이었네. 내 마음 외로워질 때면 그날을 생각하고 그날이 그리워질 때면 꿈길을 헤매는데 우, 못 잊을 그리움 남기고 그 소녀 데려간 세월이 미워라.
쉴 때면
오, 오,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그 소녀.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 비에 젖은 풀잎처럼 단발머리 곱게 빗은 그 소녀, 반짝이던 눈망울이 내 마음에 그 사랑이었네. 내 마음 외로워질 때면 그날을 생각하고 어서오세요. 그날이 그리워질 때면 꿈길을 헤매는데 오, 못 잊을 그리움 남기고 그 소녀 데려간 세월이 미워라.
오, 오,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 비에 젖은 풀처럼 단발머리 곱게 빗은 그 소녀,
그 소녀.
반짝이던 눈망울이 내 마음을 또 살아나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시고요. 맛있는 커피차와 동네 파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요맘때쯤이면, 벚꽃 필 때쯤이면 늘상 도, 도시, 도심에서는 맡을 수 없는 향기가 있죠. 예. 바로 거름, 농번기다 보니까 예. 저쪽에 이제 거름들을 이렇게 퇴비들을 치니까 아주 일 년 한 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거름들을 뿌리다 보니까 예. 도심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또 냄새이기도 합니다. 예, 뭐 그렇게 굳이 뭐, 어, 반감이 느껴질 정도의 냄새는 아니죠. 예. 단발머리 전해드렸고요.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가능한 곡이면 전해드리도록 합니다.
백년의 약속이요.
예, 요거 전해드린 다음에 전해드릴게요.
네네.
지금 하나 올려놨으니까요.
네네.
예.